자, 이어서 칠 번 봅니다. 칠 번. 자, 그램 앨리슨이라는 사람이 아주 흥미롭게 제시해요. 뭘 제시하냐? 그의 생각을 제시해. 뭐에 대한? 어, Thucydides Trap. 이게 이제 투키디데스 함정이라는 건데 한국말로, 영어로는 Thucydides라고 읽습니다. 어쨌든 그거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흥미롭게 제시합니다. 흥미롭게. 근데 그게 뭐냐면 이 Thucydides Trap이 뭐냐면 긴장인데 뭐와 뭐와 사이의 긴장이냐? Between establish는 기존의, 힘은 권력이라고. 기존의 권력, 힘과 그리고 떠오르는 힘 사이의 긴장이래. 그런 것들을 흥미롭게, 그런 것들에 대한 그의 생각을 흥미롭게 제시했어. 어떤 에세이에서. Atlantic이라는 것을 위한 에세이에서. 이거 잡지 이름입니다. 이런 잡지에 기고한 에세이에 이 투키디데스 함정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아주 흥미롭게 제시했는데 그 투키디데스 함정이 뭐냐면 이 기존의 권력과 떠오르는 권력 사이의 긴장이래요. 자, 이 투키디데스 함정 프로젝트의 일부로서 팀인데 어떤 팀이야? 앨리슨의 지도하에 있는 그런 팀이 검사했어요. 열여섯 개의 경우를. 어떤 열여섯 개의 경우냐? Where 뒤에서 꾸며주겠지. 떠오르는 권력이 기존의 권력에 도전한 열여섯 개의 경우를 조사를 했고 그리고 determine, 밝혀내다라는 뜻입니다. 밝혀냈습니다. 밝혀내다. 원래 결정하다라는 뜻이 있는 거 알고 있죠? 뭘 밝혀냈냐? 그러한 도전들의 원인을 밝혀냈습니다. 결과를 밝혀냈습니다. 원인과 결과죠. 아직 몰라. 이 이제 막 떠오르는 신흥 권력, 신흥 세력이 기존의 세력에게 도전을 했는데 이 연구자들이 조사를 해서 왜 도전했는지 원인을 밝혔을까? 아니면 그 도전한 결과를 알아냈을까? 이걸 알아야 돼. 잘 봐. The result are disturbing. 결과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이 결과가 그 결과가 아니라 이, 이 사람들이 밝혀낸 것의 결과. 그, 즉 원인이 혼란스러운 건지 결과가 혼란스러운 건지 봐야 돼. 뒤에 보니까 열여섯 개의 경우 중에 열네 개가 전쟁을 초래했대. 와, 여기서 답 나왔죠? 전쟁을 초래했대. 기존의 권력이 아니죠. 그 막 떠오르는 권력이 기존 권력에 도전한 사례 열여섯 개 중에 열네 가지가 전쟁을 초래했대. 그러면 결과를 밝혀낸 거죠. 그런 케이스의 결과를, 그런 도전들의 결과를 밝혀낸 거지. 그 결과가 뭐야? 전쟁을 초래했다라고 나왔으니까 이게 결과가 되겠죠. 밑부분을 읽어서 위를 알 수 있었네. 자, 걱정스러운 사실은 앨리슨에 따르면 다음 that the fact that절인데 that절의 내용인데, 즉 that절의 내용이 걱정스러운데 일반적인 사건들 또는 뭔가 표준 위기 그런 것들이 컴마 컴마 보이지? 그럼에도 어, 컴마 컴마 어디- 없어? 없네. 그런 것들. 그럼 바로 꾸며주게 해석해볼게. 표준 일반적인 사건이나 표준 위기들인데 어떤 꾸며주기이지. Otherwise 이게 그렇지 않으면 이란 뜻이야. 그렇지 않으면 또는 다른 방식으로 둘 중 하나야. 이렇게. 자, 다른 방식으로 해결 해결될 수 있는 일반적 사건들 또는 표준 위기들. 다른 방식으로 악화될 수 있는 일반적 사건들, 표준 위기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래했다, 전쟁을. 야, 여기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말은 그럼에도 불구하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을 초래했다. 나쁜 점이지. 그럼 이 앞에는 좋은 내용이 나와야지. 좋은 점이 있는데 그런 좋은 점에도 불구하고 전쟁을 초래했다라고 해야겠지. 그러면은 봐봐. 이 일반적인 사건이나 표준 위기들, 표준 위기, 그러니까 별거 아닌 위기들, 그런 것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을 초래했다면, 봐봐. 다른 방식으로 해결될 수 있는, 해결될 수도 있는 그런 표준 위기나 일반적 사건들이 해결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쟁을 초래했다라고 해야겠지. 이게 악화되다라는 뜻인데 worsened를 쓰면은 악화되다란 말은 안 좋아진다는 얘기지. 안 좋아질 수 있는 사건들이 안 좋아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쟁을 초래했다? 뭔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란 말은 역접을 연결하는 말이기 때문에 마이너스의 내용이 나오면 여긴 플러스가 나와야 되는데 전쟁을 초래했다는 내용은 마이너스의 내용이니까 뭔가 해결될 수 있는 해결될 수 있는 위기나 사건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즉 해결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쟁을 초래했다라고 해야겠죠. 자, 아테네와 스파르타의 경우에 그것은 행동이었습니다. 더 작은 동맹국들의 행동이었습니다. 그들을 더 가까이 이끈 것은 어디에? 전쟁에 가까이 이끈 것은. 아테네랑 스파르타, 뭐가 신흥국이고 뭐가 기존 권력인지 네가 알 필요 없습니다. 근데 그것들 사이에 전쟁을 초래한 거는 그 더 작은 신흥국들의 신흥국들의 행동이었대요. 더 작은 동맹국들의, 미안. 뭐 그러합니다. 우리가 갑자기 여기 문맥을 알 수 없죠. 자, 이것은 쉽게 발생한다. 어디에서? 동아시아에서. 타이완과 Japan 둘 다 가지고 있어. 잠재력을 to draw 유에스 미국을 이끌 잠재력을 갖고 있어. 가깝게. 어디로 이끌? 전쟁으로. 짱깨 봐. 어, 봐봐. 여러분, 미국이 기존의 권력이고 짱깨가 신흥 권력이야. 근데 타이완과 대만과 일본은 작은 동맹국들이죠. 이런 작은 동맹국들의 행위가 이 큰 기존의 권력과 신흥 권력 사이에 전쟁을 초래할 수 있어.
할 수 있겠죠? Arguably, 틀림없이란 뜻입니다. 틀림없이 미국의, 이건 동맹군, enemy는 적이죠. 미국의 적이, 미국의 동맹이 더 큰 역할을 한다. In the Thucydides trap, 이 투키디데스 함정에서 뭐보다? Than the fear of a rising power, 이 신흥 세력에 대한 두려움보다. 어, 보세요. 타이완과 Japan, 대만과 일본이 미국을 중국과의 전쟁으로 더 가깝게 끈다고 했죠. 그러면은 투키디데스 trap이 뭐냐면 여기서 보기를 강대국, 기존 강대국과 신흥국 간의 긴장이라 그랬죠. 오케이? 그런 긴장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는 거야. 그게 바로 투키디데스 함정인데 그런 전쟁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긴장 때문에 전쟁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더 큰 역할을 하는 건 미국의 동맹국일까 적국일까? 여기 보면은 아테네와 스파르타의 경우에 그것은 더 작은 동맹국들의 행동이었다. 아테네와 스파르타를 전쟁에 가깝게 이끈 것은, 아, 그러면 여기가 동맹국이 되겠네. 아테네가 아마 기존 권력이고 스파르타가 신흥 권력이었을 겁니다. 근데 스파르타가 떠오르는 그런 기세가 무서워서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전쟁을 한 게 아니라 그 사이에 작은 그리스의 도시국가들, 작은 아테네의 동맹국들의 행동들, 스파르타의 동맹국들의 행동들, 이런 것들이 전쟁을 일으켰다라는 뜻인데 이게 이게 동아시아에도 쉽게 일어날 수 있대. 미국이 있잖아. 중국, 이 떠오르는 권력, 중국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미국의 우방, 일본과 타이완, 이런 놈들의 행동 때문에 중국과 더 전쟁을 할 수 있게끔, 더 전쟁 쪽으로 치닫게끔 그렇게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동맹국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문제를 풀 때는 이 부분을 통해서 갖고 온 겁니다. it be that 강조 구문이 들어가 있는 구문이죠. allies로 갑니다. 자, 이렇게 봤고요. 그리고 넘어와서 자, 보자. Mummific, mummy, <laughs> 말이 꼬입니다. Mummi, mummification, 이 미라, 미라화 이겁니다, 여러분. 화, 미라 만들기죠. 자, 고대 이집트에서의 mummification은 개발이 되었어요. 뭐뭐에 대한 응답으로, 점진적인 변화에 대한 응답으로. 장례 선호에 대한 점진적 변화야. 그것의 고인들, 즉 죽은 사람들이죠. 죽은 사람들에 대한 장례 선호도에 있어서의 점진적인 변화에 반응해서 미라화, 이집트에서의 미라화가 개발되었다. 원래는 미라화라는 게 없었는데 고인 장례 풍습에 점점 바뀌면서 죽은 사람을 묻어주는 뭐 장례를 지내는 그런 풍습이 점점 바뀌면서 그거에 대한 반응으로 미라 만들기, 미라화, 미라 만들기니까 그게 그게 생겨났어요. 인공적인 보존, 신체의 인공적인 보존은 both human and animal, 인간과 동물 둘 다. 참고로 고대 이집트에서 고양이가 그렇게 많이 살았대요, 여러분. 하여간 그것이 실천되었다. 이집트에서 대략 이육팔육 비씨, 기원전 이천육백팔십육 년부터 언제까지? The beginning of Christian era. Christian era니까 이 기독교 시대의 시작까지니까 Christian era면 내 생각에 이제 기원 기원 전과 후를 기준으로 하는 빵년을 뜻하겠죠. 이걸 우리는 서기라고 합니다. 예수가 태어난 시기. 오케이? 대충 거의 이천 년 동안이죠. 그러니까 이천 년 동안, 이천육백팔십육 년 동안이란 말을 졸라 어렵게 해놨네. 여기 인공적 보존이라고 했는데 너 미라라는 말이 뭔지 알면 인공적 보존이란 말을 알 수 있겠죠. 선생님, 저는 mummification이 뭔지 몰랐습니다. 아, 그러면 글을 읽으면서 좀 추론을 해야 돼요. mummy라는 게 일바 미라인 줄은 좀 알아야 되는데 mummy. 이거 미라. 미라 이겁니다, 여러분. 참고로 이름 안 하신다. 자, 뒤에 읽다 보면 나와요. 결국 뭔지 나와. 또 나와. 자, 초기의 이집트인들은 묻혔어요. bury가 묻다란 뜻이야. 묻혀졌습니다. 모래에 주로 in the fetal position, 태아의 포지션으로. 태아를 그려볼게요, 여러분. 태아의 포지션으로 묻혔어. 뭐 하기 위해서? 제, 줄이기 위해서. 구멍의 사이즈를 줄이기 위해서. 어떤 구멍? 필요한 구멍이죠. 파질 필요가 있는 구멍이죠. Dug이 땅 파다니까 아니, dug이 아니라 dig이 땅 파다예요. 그럼 이거의 과거 분사형이 dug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파여질 필요가 있는 구멍의 사이즈를 줄이기 위해서 태아의 자세로 모래 안에 묻혔다.
이 태아의 자세, 구멍 요만하죠. 근데 내가 이렇게 묻혀야 돼. 그럼 구멍 이만해야죠. 너무 커. 오케이? 그래서 이 사람을, 이게 또 내가 허리를 너무 길게 그렸는데 여러분 뭐 곱추야? 이용 이렇게. 그럼 구멍이 이렇게 작아질 수 있겠지. 그러니까 사이즈, 구멍 사이즈 줄이기 위해서가 맞지. 그리고 뜨거운 마른 기후가 dehydrate, 탈수시킬 것이었습니다. 몸을. 그럼 이 상황에서 몸을 탈수시켜. 그러면 이제 작아지겠지. The physical features of the body, 그 시체의 신체적 특징은 would be altered. altered가 뭐야? 변할 것이었습니다. 이렇게지. 이렇게 묻었어. 이렇게 묻어서 봐봐. 이렇게 모래에 묻었는데 여기 잘 봐. 고온의 그리고 마른 기후가 신체를 탈수시킨대. 그러면 신체적 특징이 바뀔까? 그 시체의 그 시체의 물리적 특징이 바뀔까? 뒤를 잘 봐봐. 그리고 이 lifelike appearance, 살아있는 것 같은 외모는 of the corpse, 이것도 시체야. 오케이? 그 시체에 살아있는 것 같은 외모는 지지했을지도 모릅니다. 믿음을, 뭐의 믿음? 사후 세계에 대한 믿음을. 이씨, 여기 보면 이 살아있는 것 같은 외모라고 했지. 그러면 그러면 여기 이 부분이 신, 그 시체의 시체의 물리적 features, 모습, 용모가 바뀌면 안 되지. 왜냐면 이 살아있는 것 같은 외모라고 했으니까 시체에 살아있는 것 같은 외모가 내세에 대한 믿음을 지탱, 지지했을지도 모른다 란 말이 나왔으니 시체에 살아있는 것 같은 외모면 물리적 특징이 바뀌면 안 돼요. 유지되어야 합니다. 여기는. 그래서 여기 유지된다 뭐 이런 말로 써야 돼요. 어, would be 어, 굳이 쓰자면 remaining 이렇게 이렇게 쓰겠죠. 뭐 남아있다 이런 말로 뭐 여러 가지 말이 들어갈 수 있겠지만 저는 remaining 이렇게 쓰겠습니다. 근데 정답지를 참고를 해보면 retained, retain이 보유하다, 유지하다라는 뜻인데 ed 형태를 쓰려고 이렇게 retained라는 말을 썼네요. 어쨌든 이 문제 풀 수 있었죠? 자, 매장 풍습이 더 정교해짐에 따라서 따라서 as가 뭐뭐 함에 따라서야. 뭐와 함께 with the construction of elaborate tombs, 어, 아주 정교한 무덤의 건설과 함께, 피라미드죠. 그리고 기념비의 건설과 함께 죽은 사람들에 대한 그렇게 장례 풍습이 정교해짐에 따라서 이런 건축물들과 함께 고인의 시체들은 더 이상 묻혀지지 않았어요. Desert sand, 사막의 모래에. 하지만 어, 봐봐. 믿음인데 어디에 대한 믿음이야? 사후 세계에 대한 믿음과 그리고 탄생이죠. 이렇게 하자. 사후 세계와 재탄생에 대한 그런 믿음이 근본적이었기 때문에 누구에게? 이집트의 장례 문화에, 이집트의 장례 풍습에 사후세계와 재탄생, 부활이죠. 부활에 대한 믿음이 아주 근본적이었기 때문에 미라화는 mummification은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돼? mummification, mummification 이백 번 말이지. 미라화가 발달되었다. 인공적으로 보존하기 위해서 몸을. 아씨, 여기를 읽어야 여러분. 여기를 읽어야 혹시 이 말을 좀 알 수 있죠. 오케이? Mummification이 인공적으로 몸을 보존하기 위해서 발달되었다란 말이 나오니까 아, 이 미라화라는 건 인공적으로 보존하는 거구나, 시체를. 이렇게 해서 일 번에는 좀 네가 알 수 있었을 거야. 하여간 미라화가 발달되었다. 인공적으로 몸을 보존하기 위해서 준비 안에서. 뭐를 위한 준비? 여정을 위한 준비야. 어디로의 여정? 지하세계. 사후세계죠. 그리고 어, 뭘 위해서냐면 여기 여기 일 번, 이 번이야. 오시리스에 의해서 심판받기 위해서 미라화가 발달되었다. 오시리스는 죽음의 신입니다, 여러분. 이집트에서 죽음의 신, 저승의 신, 하데스 이런 거죠. 그놈에 의해 심판받기 위해서 그리고 지하세계로의 여정에 대한 준비를 통해 준비에 대해 몸을 보존하기 위해서 미라화가 어, 발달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얘는 딱히 반의어가 안 보이죠, 여러분. 반의어가 안 보이는 거는 답 고르는 게 아니야. 그죠? alter는 바꾸다란 뜻이니까 유지되다란 반의어가 딱 보이잖아. 어, 이렇게 해서 일단 팔 번도 마무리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